안녕하세요, 우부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동네에서 최고 맛있다는 돼지불고기를 시켜봤습니다. 오늘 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빨리 먹자. 아, 소주도 한 잔 따라주고 사라.
아, 맞다.
와, 진짜.
아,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 그래도 매너가 있지. 와, 진짜. 일단 자, 오늘은 한 병잔도 아니고요. 오늘 원정 나와 있어가지고 <laughs> 잔이 좀 시원찮습니다. 더 됐어. 마이모.
음,
와, 햇반 두 공기. 와, 돼지불고기 양 봐라. 이게 잘 보여? 여기 좀 깎아?
음,
된장찌개는 보여?
보이지.
그 고기 먹어라. 분량 가득하게 맛있네. 역시. 단짠 단짠. 매니저, 이거 먹어봐라, 된장. 된장이 그렇게 극차이더라.
음,
오.
음, 맛있다.
일부러 많이 넣었대.
이거 다 맛있네.
반찬도 다 맛있대, 여기는.
음,
조금 간이 세긴 한데, 왜냐면 호불호가 있지만 맛있대.
음.
많이 먹.
이거 얼마야?
요렇게 시켜서 2만원.
음, 고기 추가했잖아.
그럼 따로 15,000원.
음, 오, 그럼 괜찮은데?
2만원 치고 소고기 된장찌개 플러스 고기 하면 양이 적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원고 한 개 더 시켰는데 양이 되게 많네.
음, 근데 고기 반찬까지.
반찬은 하나하나 그렇게 다 맛있대.
아니, 내가 진짜 해먹는 것보다 싸게 쳐.
이게?
어.
그래, 양도 그렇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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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량 괜찮다.
음, 음.
분량.
고추, 고추. 실한 고추.
실한 거 되게 좋아하네.
음,
그리고 왜 스탠딩으로 밥 먹어? 앉아라 좀. 아니 뭐.
역시 낮술은 언제 먹어나 맛있다. 역시 그래 낮술이지.
그래. 밤술 안 가잖아.
낮술이잖아. 치마 입었네.
응.
그래서 서서 먹나?
응. 좀 걷어줄까? 응? 안 먹고 싶어?
다음에 바지 좀 입으래. 많이 먹. 야, 공복에 술 먹기는 싸다. 아, 매니저 진짜 좀 앉아서 먹어라.
왜? 응, 응, 응.
이거 땡겨줄게. 앞으로 가서 먹어.
혼자서 뭐 불편해. 밥 한 그릇으로 안 되겠는데?
더 줄까?
응?
하나 더 돌려올까?
응.
그렇게 맛있어?
아, 요즘에 식욕이 자꾸 땡긴다. 큰일 났다. 네, 왜냐면 보상 심리지. 술을 못 먹으니까. 왜 담배 끊으면 단 거 땡기듯이 술 끊으니까 자꾸 밥이 땡기네.
메모.
아유.
고추 이런 거 먹으면서 애드립 넣지 마라.
안 크다고.
아니, 다른 사람들이 뭐라 생각하겠노?
아니, 고추가 크다고. 남다르게 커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큰 거 보는 거 와, 실하다 하면서 먹고.
오해다. 두부도 이렇게 굵으면은 <laughs> 다 굴러, 여기는 다. 내 스타일인데?
굵은 거 실한 거 되게 좋아하네.
그렇지. 내가 보기 싫어 선택한 이유도
<laughs> 야, 적당히 하네.
머리가 굵다 이거지.
밥 바꿔.
왜?
하나 더 먹고 싶다면서?
내 입장이 뭐가 돼?
그거 다 먹고 한 그릇 더 먹나? 이거 바꿔 먹나? 똑같잖아.
편집하면 되잖아. 와, 여기 마늘 6종 마늘 있어야 되는데.
마늘 있으면 진짜 좋다.
나는 쌈녀자, 쌈녀.
매니저, 요 한번 싹 한번 비도 요렇게 카메라로 요렇게 쫙 한번 해주면 안 되나?
응? 그러지.
응. 너무 이쁘게 아기자기하게 잘 들어져 있고 맛있고 또.
안 보이게 하니까. 된장찌개 봐봐. 이 한 큰술. 와, 이게 차돌박이 오리지널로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
기름이 많네.
차돌박이. 고생했어. 막 이렇게 찍으면서 몰락하니까 소화되지?
그러니까 자꾸 먹으면서도 자꾸 자꾸 배가 고픈 거 있지?
마이무. 근데 내 잘 보여? 우리 조명 좀 켤까?
아, 맞네.
화면이 다르다 이가. 아, 좀 신경 좀 써주세요.
예.
마이무. 마늘 고추 있었으면 너무 좋겠다.
아, 그래.
정말 아쉽다. 만약에 집이었으면 다 세팅이 됐을 텐데. 아, 오늘 사무실에서.
너무 큰데?
큰 거 좋아하잖아.
아, 큰 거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굵어가지고.
저 가니까 나이 지긋이 있는 어르신이 왔냐고 포장해놨으니까 들고 가라고. 아저씨가 보통 보면 얼굴에 웃는 상이 있잖아.
웃상, 웃상.
웃는 상.
응.
나는 사람들이 가다가 진로상이라고.
아, 맞아.
아,
맞네. 똑같이 생겼잖아.
진로상이라고. 와. 근데 진짜 이게 미간이 많이 벌어져 있나? 내가 보통 깨구리가 이렇게 보면 미간이 많이 벌어져 있어서 좀 깨구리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 옛날부터 난 그런 소리 들었다. 좀 깨구리 같다. 깨구리 같은 느낌 있잖아.
개구리 아니고 두꺼비.
마이무. 진짜 힘든갑네. <laughs> 어?
응?
힘든갑네. 앉는 거 보일게.
아, 씹을 땐 좀 앉으려고.
이거 이빨 여가지고.
큰일 났다.
왜?
점점 배가 부를라 한다.
천천히 먹어. 마이무. 아이, 막자이다. 아.
한 병 더 먹기는 버겁다. 한 병 다 못 먹집다.
뭐 햇반 밥이 왜 이렇게 많아?
뭔 개소리야!
안주를 많이 먹한다.
큰나.
광고. 이제 먹방을 바꿔야지. 아, 오늘 나승부 가지고 오늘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오늘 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